그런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원장쌤들이 처음에 기대치를 이렇게 바닥으로 낮춰요.
아, 잠시만요. 아, 이...
대박이죠? 우와! 대박인데요? 네. 그, 안녕하세요. 그 쀼TV 인터뷰를
장비를 정지합니다.
촬영하게.
안녕하세요. 쀼TV 촬영하게 된 아영입니다.
오. <laughs> 성형하게 된 부위가 어떤 곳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오늘 우선 여기 볼살 지방 흡입하고 그 다음에 이마 지방 이식, 그 다음에 그 여기 턱 필러 이렇게 들어가기로 했어요.
아, 평소에 고민이셨던 거예요?
체형이 되게 마른 편인데 얼굴이 이거 볼살이 있어가지고 좀 뭔가 더 통통해 보인달까? 그 어렸을 때 이미지가 좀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이게 나이 먹어서도 귀여운 이미지보다는 좀 약간 음, 맞아요.
아, 성숙.
그리고 이게 얼굴이 보면 전반적으로 약간 동그란 편이잖아요. 턱이 짧아가지고 더 동그란 이미지라 가지고 이거 여기 볼살 하면은 원장님이 이게 좀 더 잘 들어갈 것 같다고.
어, 그러면 이마는 왜 그런지 혹시 한번 까서 볼 수 있어요?
그러니까 이마가 보면은 옆에서 여기가 굴곡이 아직 좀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약간 좀 평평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좀 채우면 좀 전반적으로 입, 입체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
아, 여기 미간 쪽. 음, 그런 걸로 콤플렉스나 막 상처가 됐던 기억이 있을까요?
음, 보면 이렇게 앞볼살 있고 웃을 때 약간 이렇게 광대가 올라가요. 근데 아니 그래, 그래가지고 좀 여기 약간 파져서 그림자가 지거든요.
어, 웃을 때 방금 너무 귀여우셨는데. <laughs> 네. 아, 네. 음.
이렇게 가리면서 웃게 되거나 그래가지고 남이 찍어준 사진이 오히려 더 잘 나오고, 그러니까 실물보다 셀카가 좀 더 좀 잘 안 나오고 그래서 하기로 했습니다.
아, 음, 그래서.
<laughs> 네.
원장님 일 차 상담 때 내용 한번 네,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아니, 그러니까 원장 선생님도 그 볼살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여기가 뼈가, 뼈는 얇은데 여기 볼살이 있어서 이걸 하면은 부위가 드러날 건데, 그리고 제가 앞볼살도 막 얘기 드렸는데 이게 옆에 빠지면 자연스럽게 막 빠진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같이 봐주는
그래서 원장 선생님도 기대되신다고 많이.
어, 원장님도 기대되는 음, 가장 뭐 하고 싶다.
네. 음, 가장 하고 싶은 거는 보정 없이 사진 찍기. 앳돼 보였으니까 평소에 좀 약간 귀엽다는 얘기 많이 듣거든요.
어, 맞아요. 어, 방금 되게 귀엽다고 말씀하셨어요.
어, 그래, 그래서 귀엽다는 얘기보다 좀 이쁘다는 말 더 듣고 싶다?
아, 어.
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저희 뷰티브에서 짜잔! 붓기 빼는데 도움되라고 조그마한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잘, 잘 먹을게요. 받았어요. 지금 환복하고 와볼게요.
갔다 오세요.
네.
<laughs>
어, 우선 환복은 끝났고, 어, 우선 세안하고,
으흠. 네, 세안하고 한번 또 뵐게요.
네.
네.
그쵸, 핀, 핀 없으시죠?
어, 네.
<laughs> 괜찮아요. 사과머리 하면 되겠죠.
세안은 끝났습니다. 짜잔.
와, 근데 피부 진짜 좋으시다.
피부 피부.
원래 트러블 나는 피부 아니셨죠?
저요? 아, 어렸을 땐 그랬는데 나이 든 나이 드니까 안, 안 그렇던데.
혹시 몇 살 나오시나요?
저 스물하나요.
그거 이상한데?
아, 각을 해달라 했다.
아, 맞다, 맞다. 평소에 각을 잘하세요?
이거 파스만 나서 싫어해요. <laughs>
파스 한번 하고서 물로 헹구시면 안 돼요. 파스 입안에 돌아다니는
와, 가글이 끝났습니다.
가을까지.
근데 여기 원장쌤 저희 알바 사장님 닮으셨어요.
네. 아, 진짜요?
저 디자인 받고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은 수술하러 들어가야 돼.
떨리진 않으세요?
아, 저 지금 조금 떨려요.
네.
주사, 주사 맞아가지고.
아까 한 큐에 끝낸다고 그런 자신감.
네, 한 방에 끝낼게요. 수술하러 가볼게. 응. 그 십 분만 더 쉴게.
응, 좋아요.
아, 등 따세요. 준비한 사람 있었어. 아, 저 이제 회복실에서 수술 끝나고 나왔습니다.
누구보다도 회복 속도가 남달랐던.
아, 그쵸.
갑자기 눈을 뻑 뜨셔가지고.
아, 저 원래 스피치 했을 때도 빡 떠요, 갑자기.
그러니까 그게 혹시 수술실 들어가서 생긴 해프닝 같은 거 있으세요?
승혜뿐이요? 아니, 갔는데 수술, 수술 때 안 했는데, 아니, 그 제 얼굴 사진 있잖아요. 이게 이만큼 붙어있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맨 처음에 어, 뭐야, 그래서 어, 뭐지? 이러면서 그 지방 채취해야 되니까 엎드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엎드려가지고 그 상태에서 원장님 들어오시고 원장님한테 아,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한 다음에 아, 수면마취 들어가겠습니다. 이래. 수면마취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얼굴이 전반적으로 화한 느낌 들다가 그냥 기절했어요. 안녕하세요.
어제 이제 수술하고 그 다음날 이렇게 오셨잖아요.
맞아요.
지금 어떠세요, 좀?
어, 지금 우선 배가 고프고 <laughs> 유동식만 먹어야 돼서
음, 맞아. 어제 배고프다 하셨. 이마가 살짝 찌릿찌릿하다고 하셨잖아요, 당시에.
음.
지금은 어떠세요?
지금은 별로 그런 거 없고 그거 말고는 입 땡김이가 불편해가지고 그 양치하고 입 헹굴 때도 이렇게 완전 자동으로 입에 이렇게 입을 물이 알아서 이렇게 푸식푸식 나오고 <laughs> 땡김이 때문에 이어폰이랑 에어팟을 못 꽂아요.
음.
그리고 이제 땡김이를 떼보러 가보겠습니다. 고고. 아, 잘할 수 있겠죠? 잘 안 떼지네.
그쵸, 이게 물 많이 묻혀야 돼요.
아, 진짜요?
네. 일단 아까 고통을 잘 참으신다 하셔가지고.
네, 저 고통 진짜 잘 참는 편이에요, 진짜. 아, 여기서부터 아픈 건가? <laughs> 여긴 별로 안 아픈데?
우와! 대박인데요?
반응 나왔어요?
아, 진짜 대박인데요? 한...
한번 볼까요? 여기 카메라?
이거 봐봐요. 대박이죠?
와, 이건 비교샷 들어가야 돼.
쑥 들어갔죠?
진짜 쑥 들어갔다.
헉, 쑥 들어갔다 여기가.
어.
아니 제가 코성형도 보면은 원장선생님이 약간 자연스러움을 추구하시는 분이에요. 그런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원장선생님들이 처음에 기대치를 이렇게 바닥으로 낮춰요. 가지 괜히 양 적게 했나 이러면은 또 막 만족을 시켜주더라고요, 오히려. 눈도 별로 안 붓지 않았어요?
아니, 붙질 않았어요. 그냥 어제 딱 그 모습이세요.
그니까요.
처음 만났을 때.
그쵸.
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대박이죠?
아, 이, 아, 잠시만요.
대박이죠? 어구. <laughs> 대박인데? 대박이죠?
와, 그 여기 원하셨잖아요.
응.
요렇게 이제 연결되면서 자연스럽게 되길 딱 그렇게 되셨어요, 지금.
응. 그래서 동그라미에서, 아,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 땡김에서 여기 퉁퉁 본 거 빼고는, 그러니까 이렇게 라인 잘 떨어지죠.
어, 어. 어, 그, 어, 그건 부어서 그런데. 와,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한번 지금 백팔십 도 봐볼까요?
어. 백팔십 도요?
아, 이걸 실시간으로 보니까 진짜 신기하다.
대박인데? 그니까요. 아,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딱 하고 나서 다시 조금 차오른대요.
아, 살짝.
자연스럽게.
아.
이제 에어팟 낄 수 있어요. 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어, 원장님하고도 만나 뵙고 어, 지금 원장님도 잘 나왔다 하셔가지고 다행이네요. 어, 그러고 이제 뒤에 쿠키 영상 있으니까 쿠키 영상 꼭 봐주시고 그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 안녕하세요. 저는 볼살지방흡입, 이마지방이식, 필러, 턱보톡스를 맞은 지 한 달 차 된 아영입니다. 어, 우선 잔붓기들도 지금 많이 빠진 상태고 볼의 느낌, 생착 정도가 다 어느 정도 이제 다 생착이 된 것 같아요. 이마도 그렇고. 그래서 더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이제 백팔십 도 영상 보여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